명절 때마다 가족들이 산적꼬지를 너무나 좋아해서 삼수니 스타일대로 산적꼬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어, 야채 손질을 하고 재료 손질을 하겠습니다. 스모그햄을 한 일 센티미터 정도로 이렇게 쓸겠습니다. 이렇게 사분의 일로 썰겠습니다. 맛살을 먼저 비닐을 벗기겠습니다. 햄 사이즈에 맞춰서 자르겠습니다. 이렇게 대파도 햄 사이즈에 맞춰서 대파가 너무 두꺼우니까 저는 절반씩 잘라서 합니다. 꼬지 할 때 대파가 정말 맛있더라고요. 저희 가족들은 대파를 그렇게 좋아해요. 꼬지에 들어가는 대파를. 그래서 하얀 부분과 어, 초록색 부분을 두 가지를 저는 사용을 합니다. 이렇게 버섯입니다. 새송이 버섯보다도 이 버섯이 사이즈가 딱 알맞아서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버섯은 깨끗이 제가 씻어서 물기를 제거를 했습니다. 고기는 거의 조금 큰데 고기는 익으면서 줄어들거든요. 그래서 어, 그냥 이대로 하겠습니다.
이것도 일 센티미터 가량으로 이렇게 쓸겠습니다. 돼지고기인데요. 요거는 돼지고기 안심입니다. 안심을 이렇게 넣으면은 기름기도 없고 가족들이 참 좋아해요. 그래도 산적에는 고기가 들어가야지, 고기가 안 들어가면 또 가족들이 안 좋아하더라고요. 맛도 없다고. 그래서 저는 꼭, 어, 꼬지에는 고기를 이렇게 넣습니다. 계란을 깨서 이 정도면은 한 여섯 개에서 일곱 개 정도면은 충분하더라고요. 계란이. 천일염 제가 볶은 거 볶아서 믹서기에 갈았습니다. 티스푼으로 하나 정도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후추를 살짝만 쳐주세요. 거품기로 이렇게 재료에 소금이 염지가 안 됐거든요. 그래서 계란에다가 소금을 좀 넣어야지 간이 맞습니다. 이렇게 보시고 좀 싱거우면은 소금을 조금 더 넣고 제 입맛에는 맞는 것 같아요. 하나 정도 해서 드셔보시고 좀 싱거우면은 거기다가 소금을 조금 더 가미하면 됩니다. 계란물은 됐고요. 꼬지를 깨보겠습니다. 꼬지 끼우는 거는 이렇게 큰 걸로 저는 샀어요. 대파 하얀 거를 그 다음에 이렇게 맛살도 저는 가족들이 이렇게 푸짐한 걸 좋아해서 파도 가족들이 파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꼬지에 들어가는 파는 좋아하더라고요. 돼지고기는 이렇게 하다 보면은 고기가 이렇게 커도 나중에 이렇게 줄어들거든요. 그래서 크게 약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버섯 이렇게 부침가루를 저는 이렇게 통에다가 담아 가지고 이렇게 뿌리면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부침가루를 너무 많이 하지 마시고 이렇게 살살 뿌려주세요. 이렇게.
팬에 기름을 넉넉히 두르고요. 계란물을 묻혀서 올리겠습니다. 불을 조금 중불로 줄이겠습니다. 이렇게 됐을 때 팬이 지저분하거든요. 그럴 때는 키친타올로 이렇게 한번 닦아주세요. 기름을 넉넉하게 다시 둘러주시고 간이 맞나 안 맞나 제가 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계란에 소금을 티스푼으로 하나 정도 넣었더니 간이 딱 맞네요. 그리고 고기도 잘 익었고 아주 고소하니 맛있네요. 대파가 아주 달짝지근하니 아주 별미입니다. 이런 음식은 손이 좀 많이 가긴 해도 가족들이 잘 먹는 모습을 보면 보기만 해도 제 마음이 행복해집니다.